여기는 홍콩. 거리로 나오니 홍콩의 활기 넘치는 풍경들이 펼쳐졌다. 순간순간의 설렘을 친구들과 바로 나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 스마트 카메라와 함께한 나의 홍콩 여행은 이렇게 시작되었다. 효주의 스마트한 홍콩 촬영기. 혼자만 보기에는 아까운 홍콩의 다양한 모습들, 멋진 순간을 함께 공유할 수 있다는 것이 이 스마트 카메라의 가장 큰 매력이 아닐까?
세세 하나 and
첫 촬영 기념으로다가 셀카를. 어떡해, 역광이야. <laughs> 둘, 셋. 보내기. 어? 가나요? 진짜 가는 겁니까? 대박. 저 이런 거 처음 해보는데 진짜 신기한 것 같아요.
최대한
모바일 링크가 있어.
모바일 링크?
모바일 링크 몰랐어요, 오빠? 아직도 이걸 몰랐어? 아, 진짜.
내가 잘 나온 사진만 가질래. 이거랑 이거랑.
대박이지?
오, 대박!
<laughs> 이제 알아야 돼요. 삼성 스마트 카메라.
알겠습니다. 네.
잠시 주어진 여유. 얼마만에 느껴보는 자유인지. 이 느낌, 이 순간을 그대로 나누고 싶다. 홍콩의 야시장. 드디어 내가 주문한 딤섬이 나왔다. 바로 찰칵, 그리고 공유. 아, 맛있겠다. 홍콩의 진짜 매력인 세계 3대 야경의 감동을 내가 놓칠 수 없지. 스마트폰으로 보고 조절하며 찍을 수 있어서 너무 편리하다. 감동을 찍고 감동을 나눌 수 있었던 스마트 카메라와의 행복했던 시간. 많은 사람들이 이 감동을 느끼고 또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다. 나 효주처럼.